자, 오뎅 드시러 오세요, 형님들. 맛있는 오뎅. 어? 몽키가 직접 만들어줍니다.
아, 이거 신기하네. 이거 처음 봤다.
튀기는 소리 봐라. 살아있지. 살아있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뎅. 씨. 오뎅 내 얼굴만 해줬다, 이가.
아, 니, 니 오늘 이거 갖고 올 걸 알았으면 집에서 내 목살 갖고 올 걸.
목살?
응.
내 차에 항상 있다, 내 차에. 내 차에는 항상 먹을 게 다 실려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먹을 수 있게끔. 예. 목살 갖고 와보면 실비김치하고 볶아 먹으면 죽인다. 죽는다, 진짜로.
갖고
차돌박이 이런 거랑 꼭 어제 차돌박이하고 또 실비김치 저녁에 새벽에 먹었다 아닙니까? 와. 오늘 저녁에도 집에 가서 먹어야지. 와. 종이컵 한 개만 줄래요?
좋을까?
어. 니는 마실 거 마시고 나는 마실 거도 안 주니까 한번 먹어야 될까, 이거.
니, 아, 잠깐만, 니 그거 타줄까? 그,
아니, 아, 그만 더 종이컵 하나 주면 된다. 아직도 스물다섯 장을 못 먹었으면 둘이서 앉아갖고. 어, 둘이서 앉아갖고 아직 스물다섯 장을 못 먹었어요, 형님들. 사과 주스요. 사과 주스가 좋은 거예요?
오뎅이, 이 오뎅이 좋은 오뎅이야.
음, 음.
오뎅이.
아.
오늘 보니까 연인도 다 끼대.
응?
연인, 어, 연인 다 끼대. 다 끼는 음악 다
아, 진짜.
어, 장사하는데.
오뎅 먹고 있습니다, 오뎅.
이거 백신만 나오면 아무것도 아니라 하던데, 이거.
아, 오세요, 매직 형님 오시면 됩니다. 예, 오시면 됩니다. 뭐, 그, 이거 뭐시라고 드리지, 형님. 뭐? 이거 뭐라고 드리, 드립니다, 형님. 저희들은 푸파하고 있습니다. 이거 많습니다, 이거. 다 못 먹습니다. 음, 공짜로 주나요? 공짜로 드립니다. 오십 개 있으니까 드세요, 와가, 마음대로.
요, 요는 뭐 했는데?
콜라 안 줘도 됩니다. 오늘 콜라 하나만 사오죠. 콜라 하나만 사줘주세요, 콜라만. 뭐, 콩을 와줍니까? 콜라 하나 사면 돼요. 아, 그냥 오세요. 안 사도 됩니다. 야. 맛은 맛은 살아있지, 형님. 맛은 괜찮지, 솔직히 맞지, 죄송해요. 어, 맛은 맛은 죽입니다, 형님.
응.
야, 기름에 바로 튀가갖고 이래 먹어보이소.
여, 여다, 어, 어, 저뭐 떡볶이 지금 옷 맛있겠네.
그렇지. 소스 근데 좀 매콤하게 괜찮다, 이거.
응, 응.
소스가 매콤한 소스 갖고 와, 일부 갖고 왔거든, 제가 지금. 응? 많이 먹어라. 다 못 먹습니다.
이, 어, 요리 이런 것도 잘하지, 찌개 이런 거.
그냥 좀 기본적이긴 하지. 우리 형님들 식사 다 챙겨 드세요. 어, 금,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먹을 거 잘 먹어야 됩니다, 형님.
이 물만 더 물래?
아니, 내일 또 튀겨 먹자. 이야.